앞으로 그것 때문에 저도 고민이 많습니다. 대기업 어른들은 17년, 18년도부터 계열사를 축소시키고 현금화도 시킨 어른들도 있고 많은 것을 해낸 어른이 있지만 중소기업 어른들은 거의 그런 분들은 그 미리 대비한 사람 별로 없거든요. 앞으로 이게 실업자가 많이 생기는 게 문제예요. 지금 우리나라도 서서히 기업에서 사람들을 축소를 시키니까 진짜 심각해요. 근데 사람들은 심각한 걸 잘 몰라요. 아, 그 좀 안 좋은가 보다 이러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거는 경제적으로 참 어려움이 안 좋은 쪽으로 심란한 쪽으로 가는 게 참 많거든요. 근데 실제 사람들은 그 몸소 겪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지 좀 더 가서 뭐 6월 7, 8월 가가지고 연말 가면 아, 이게 이래서 그렇구나. 그때는 굉장히 심각하겠죠. 지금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사람들이 이 실업자가 많이 생겨나면 사건이 또 큰 사건이 터지는 게 이 으싸으싸 하는 게 이게 또 문제가 터져가지고
그 으쌰으쌰가 뭐예요?
으싸으싸.
데모, 시위하는 거.
<laughs> 이 젊은 친구들이 대란을 일으킬 수도 있거든. 그러니까 참 걱정이에요. 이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이런 과정을 다 겪는 것 같아. 미국이 됐든 일본이 됐든 나라마다 시위가 벌어지고 나라마다 난리 버거지가 터지니 이게 다 사람들 마음이 이 어수선할 때 같이 어수선해 던지고 받고 그 사람들 이제 겪다 겪다 안 되면 될 대로 되라 이런 생각을 갖고 덤비면 이 사건뿐이 더 나지 않나? 이게 정말 될 때까지 될 대로 되라 하고 뭐 들어박으면.
그래도 우리나라는 그래도 좀 잘 참고 견뎌내는 것 같긴 한데.
그래도 전 세계에서 저희 나라가 잘 돼 있죠.
네.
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번 이 계기로 참 내가 이렇게 하는 걸 기도를 이번에도 해보면, 이번에 이 기도를 해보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로 이름이 알려지는 시기에 이 안 좋을 때 알려져 가지고 앞으로 그 한 2, 3년, 3, 4년 있으면 우리나라의 이제 모든 브랜드가 좋은 쪽으로 이 계기로 해서 또 좋은, 응?
여기저기서 투자하는 게 많이 들어오겠죠. 그래서 한편은 나쁘고 한편은 되게 알리는 과정이 진통을 엄청 겪고 알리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. 그러면 이제 뭐 IT 쪽도 그렇고, 그리고 바이오 쪽도 그렇고, 뭐 소재 쪽도 그렇고, 푸드 쪽도 그렇고, 저는 이 우리나라가 아주 작은 나라지만 대성하는 계기로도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아주 열정을 갖고, 분야에서 최고의, 우리나라에서도 양성을 많이 시켜가지고 그런 사람들을 잘해서 전 세계에서 최고 으뜸가는 나라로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되거든요. 최고예요. 그게 이번에 아주 격동하면서 최고로 가는 그 진통을 많이 겪으면서 알리는 과정이 되거든요. 그렇게 하고 좀 우리나라님께서는 대기업을 상생을 좀 많이 해서 기업들을 잘 조율을 해서 앞으로 전 세계에 뻗어나가는 데서는 많이 서로 상생해서 그 길을 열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뭐 아주 시끌시끌시끌한 거는 좀 잘 좀 정화를 하고 교통정리도 좀 하고 이끌어줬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부탁하고 부탁합니다. 아주 부탁합니다. 부탁.